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
친구들 안녕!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오늘은 짜로와 폴랄라가 누군가에게 사랑을 표현한다고 하는데요. 과연 누구한테 사랑을 표현하려고 할까요? 설마 짜로와 폴랄라가 나한테? <laughs> 짜로, 폴랄라, 어서 나와봐.
예, 키는 오늘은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말할 거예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나는 매일 날 돌봐주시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사랑한다고 말할래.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오, 짜로 폴랄라 아주 기특한데. 친구들, 오늘의 주제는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부모님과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오늘의 주제를 큰 소리로 함께 외쳐볼까요? 카운트다운 시작!
부모님께 사랑의 마음을 드려요.
나오미를 따른 룻.
걱정이에요, 걱정. 시골에 커다란 불이 났어요. 그래서 나무들도 산도 다 타버렸어요. 소방관 아저씨들이 물을 뿌려주셔서 불은 꺼졌지만 계속 비가 안 와서 걱정이에요. 어라? 비가 와요, 전도사님. 가물었던 땅과 나무들에게 흠뻑 내렸으면 좋겠어요. 정말 다행이네요. 그런데 우리나라 말고 이스라엘에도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나무들이 시들시들 물이 메말라서 땅이 쩍쩍 갈라졌대요. 비가 오지 않으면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과일도 야채도 안 열려요. 어떡하죠? 먹을 것들이 제때 열매 맺지 못하게 생겼어요. 아우, 걱정이네요. 흉년이 들었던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의 베들레헴이라는 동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들어보러 갈게요. 오늘은 나오미와 룻에 대한 이야기예요. 들을 준비 됐나요? 네, 좋아요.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러 가요. 오늘의 말씀. 그러나 룻이 대답했어요. 자꾸 저한테 어머니를 떠나거나 어머니에게서 돌아서라고 하지 마세요. 어머니가 가시는 곳이면 저도 갈 것이고 어머니가 머무는 곳이면 저도 머물 것이에요. 어머니의 민족이 제 민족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에요. 룻기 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아멘.
나오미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살았어요. 예수님을 잘 믿었는데 어느 날 흉년이 들자 먹을 것이 없어서 모압으로 이사가기로 했어요. 모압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사는 곳이 아니에요. 하지만 먹을 것이 많고 살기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고향을 떠나갔어요. 모압에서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던 삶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나오미의 남편이 나오미와 두 아들을 남겨둔 채 세상을 떠나버렸어요.
여보, 날 두고 먼저 죽으면 우리 아이들과 나는 어떻게 살라고. <laughs> 여보, 죽지 마세요. <laughs>
나오미는 남편이 죽어서 슬펐어요. 시간이 흘러 나오미의 아들들은 잘 성장해서 각각 결혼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두 아들도 세상을 떠나버리고 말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남편도 죽고 사랑하던 아들마저 죽어버리다니 내가 무슨 소망이 있단 말인가. <laughs>
결국 나오미와 두 며느리인 룻과 오르바만 남게 되었어요. 나오미는 남편도 하늘나라에 가고 두 아들도 하늘나라에 가서 슬펐어요. 그래서 다시 원래 살던 고향으로 돌아오기로 결심했어요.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말했어요.
내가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너희도 각각 너희의 고향으로 돌아가렴. 그곳에서 새로운 남편을 만나 결혼하고 행복한 새 삶을 살려무나. 하나님께서 너희를 돌봐주시길 바란단다. 자, 어서 가거라. 아니에요, 어머니. 그런 말씀 마세요. 저희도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고향으로 돌아가겠어요. 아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말아라. 너희의 고향으로 돌아가거라. 나는 이제 늙고 돈도 없단다. 그럼 어머니 말씀대로 고향으로 돌아가서 살게요. 부디 건강하세요, 어머니. 룻아, 너도 오르바처럼 나를 떠나 너의 고향으로 가서 새 출발하거라. 어머니, 제게 어머니를 떠나라고 말씀하지 마세요. 저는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함께 가고 죽을 때까지 어머니와 함께 있을 거예요. 어머니 고향이 제 고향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에요.
에휴, 그럼 룻아, 나를 따라 베들레헴에 가자꾸나.
나오미가 더 이상 며느리 룻에게 떠나라 하지 않았어요. 결국 나오미가 고향인 베들레헴에 며느리 룻이랑 가게 되었어요. 룻은 베들레헴 사람이 아니라 모압에서 태어난 외국 사람이에요. 며느리 룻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결혼을 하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만나서 나오미를 따라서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룻은 나오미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까지 가기로 결정한 거예요. 그런데 큰일 났어요. 나오미는 모압 땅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려서 돈도 없었어요. 배고픈데 먹을 양식이 없어서 어떻게 하면 배부르게 먹을 수가 있었을까요? 착한 며느리 룻은 시어머니를 위해서 밭에 가서 일하기로 했어요. 베들레헴 아주 큰 보아스의 밭이에요. 보아스는 베들레헴 사람이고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친절하기까지 했어요. 며느리 룻이 시어머니를 위해서 밭에 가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을 열심히 하는 것을 보고 보아스가 사랑에 빠져버렸어요. 저 외국인 여자는 누구요? 누군데 저렇게 열심히 일하는 거요? 아, 주인님, 저 여인은 나오미의 외국인 며느리예요. 남편이 죽었는데도 시어머니를 따라서 이스라엘까지 와서 효도도 하고 순종하면서 저렇게 열심히 일한다는군요. 보기 드문 여자예요. 보아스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또 친절하고 돈도 많았어요. 보아스는 결혼을 안 했어요. 보아스가 왜 결혼을 못했을까요? 사랑하는 사람이 없었나 봐요. 그런데 어느 날 보아스가 시어머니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룻의 착한 마음씨를 보고 사랑에 빠졌어요. 보아스는 하나님을 잘 믿고 시어머니에게 효도하는 룻을 보고 결혼하기로 결심했어요. 룻, 당신의 착한 마음씨에 반했어요. 나와 결혼해 주시겠어요? 네, 좋아요. 착한 며느리 룻은 그렇게 멋있는 보아스를 만나 결혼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결혼해서도 시어머니 나오미를 잘 섬기며 아이를 낳고 행복하게 살았어요. 나오미는 룻을 낳아주신 어머니가 아닌 룻의 남편의 어머니예요. 룻은 나오미를 낳아주신 부모님이라고 생각하고 평생을 함께 섬겼어요. 나오미는 그런 룻을 돌봐주었죠. 친구들, 친구들은 돌봐주시는 분이 있나요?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우리 친구들을 옆에서 챙겨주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룻이 낳아주신 어머니가 아닌 나오미를 사랑하고 끝까지 섬겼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친구들을 위한 부모님과 어른들의 말씀에 네! 하고 순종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 말씀에 네! 라고 할 수 있나요? 자, 우리 새끼손가락 걸고 한번 약속해요. 새끼손가락 고이 걸고 꼭, 꼭 약속해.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세요. 하나님의 어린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네! 라고 대답해요. 부모님 말씀에도 네! 라고 순종하는 어린이에요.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은 부모님을 사랑하는 것과 같아요. 부모님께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 다사랑교회 친구들은 모두 다 순종하는 어린이들이죠. 이번 주에는 순종 미션을 줄게요. 어떻게 하면 부모님을 사랑하고 순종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미션! 부모님께 사랑해요 라고 말하고 뽀뽀하기예요. 두 번째 미션! 부모님께 감사해요 라고 콩콩콩 안마해드리기예요. 세 번째 미션! 부모님의 말씀에 네, 네 큰 소리로 대답하기예요. 전도사님이랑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해요. 새끼손가락 고이 걸고 꼭, 꼭 약속해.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고 룻과 같이 부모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다음 주에 만나요. 전도사님이 기도해 줄게요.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가슴 위로 내려옵니다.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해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룻이 고백했던 것 같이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고 하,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던 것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부모님의 말씀에도 네 라고 순종하는 어린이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드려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